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칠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배당락 기준 안내. 셀트리온 기준 가격 십칠만 오백 원. 정용일은 내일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십칠만 오백 원 내일 가격 기준이에요. 십칠만 오백 원 셀트리온 기준이고요. 자, 그 다음 셀트리온 헬스케어 삼형제를 나란히 보고 가시죠. 배당락 기준으로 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 보게 되면 내일 십이월 이십팔일 육만 사천삼백 원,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자, 그리고 막내 제약, 셀트리온 제약. 자, 보게 되면 내일 기준 칠만 천이백 원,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삼형제 배당락 내일 기준에서 가격을 확인하셨죠? 기준 가격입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 삼 점 육오, 거래량은 육십오만 삼천 주, 거래량이 그래도 조금 늘었어요. 오늘 영 점 팔오 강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최근에 나온 것 중에선 그나마 좀 늘었습니다. 육십오만 삼천 주. 그러나 공매도 매매 비중은 삼 점 육오, 팔칠사삼 일영영 이영이육 십일 삼팔. 자, 공매도 거래 비중은 거의 급감해 있어요. 공매도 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칠 이유가 없습니다. 실적 성장이 가시화되고 있는 그 기준점에, 회사 가치는 폭발적으로 성장해지는 가-, 기준점에 와 있는데 칠 이유가 없겠죠. 셀트리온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 십팔 점 일사, 좀 늘었어요. 또 거래량은 구십사만 주, 오늘 일 점 공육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하지 않다. 이미 헬스케어 또한 기존의 자료를 통해서 더 확인하셨죠. 허수가 많고요. 그리고 현재 헬스케어 또한 수출, 펀더멘탈에 대한 급증이 다가오고 있, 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공매도 매매 비중 이십삼 점 육구, 가장 많이 늘었네요. 어제 사 점 육공에 대비해서 거래량은 삼십이만 이천 주, 오늘 일 점 오팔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대차 잔고를 좀 보고 갈게요. 십이월 이십육일 어제 기준이고요. 대차 팔만 칠천 주, 팔만 칠천백칠십팔 주 줄어서 대차 잔고가 천칠십오만 오천 주입니다. 좀 더 줄어야 되겠죠? 천만 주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자, 고점 부근에 있어요. 줄어들어서, 자, 다시 한번 줄어들어서, 줄어들어서 여기 요 라인에 와 있기 때문에 좀 더 줄어야 됩니다. 추세적으로. 자, 이와 더불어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 또한 같이 한번 확인하고 가시죠. 공매도 누적 잔고가 이백육십만 육천이백육십 주, 즉 어제 대비해서 대략 찔끔 또 늘었습니다. 비슷한 흐름이에요. 이백삼십만 주, 이백이십구만 주에서 대략 한 삼십일만 주 가까이 저점 대비 늘어있죠. 자, 대차잔고와 마찬가지로 공매도 누적잔고 또한 줄어들기를 거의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자, 삼형제의 수급을 보겠습니다. 먼저 셀트리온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요. 오늘 약 외국인 구천 주, 기관 십사만 주, 기관 십사만 주 중에서 금융투자가 십이만 주를 들어왔고요. 연기금 만 오천 주, 보험 만 사천 주, 투신 약 사천 주, 은행 삼백 주 들어왔습니다. 사모펀드는 만 육천 주 매도가 되었고요. 자, 중요한 건 개인의 한 달 기준 오십오만 육천 주가 기관으로 삼십일만 주, 외국인으로 이십육만 주가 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기관 삼십일만 주 중에서 금융투자가 삼십일만 주를 담당했어요. 금융투자가 최근에 바로 셀트리온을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험 사만 주, 투신 육만 주 한 달 기준이고요. 연기금이 사천사백 주 매도로 살짝 그동안에 이백만 주 가까이 들어왔죠. 사월 달부터 조금 눈치 보고 있다는 거죠. 사모펀드가 구만 주 매도하고 있는데 얘도 다시 들어와야 되겠죠. 개인은 오늘 무려 십오만 주, 최근에 한 달 기준으로는 가장 많은 물량을 팔았어요. 한 달 기준으로는 이 물량을 기관과 외국인으로 넘어가고 있다. 자, 털리지 말길 바랍니다. 지금 기준점에선 팔 이유가 제 기준에서는 단 일도 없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바로 호가창을 먼저 보고 가시죠. 자, 셀트리온 오늘 호가창이고요. 보게 되면 신한, 자전 왔다 갔다 올라가는 걸 얘는 꼴을 못 보죠. 누르면 얼마 되지도 않는 것 같고, 얘나와 제이피모건이 오늘, 오늘이 아니라 제이피모건도 계속 최근에 계속 나오고 있죠. 자, 볼게요. 오늘은 제이피모건이 들어왔어요. 장중에 계속 남죠. 얼마 되지도 않는 만 구천 주 들어와서 이거 가지고 내일이건 모레건 좀 모아놨다가 다시 또 가격을 통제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의미가 없습니다. 실적 성장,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가시화되면 얘네 공매도 할애비아도 못 막는다라고 제가 끊임없이 언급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창구를 보게 되면 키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리고 미래에셋, 자, 삼성도 주창구이죠. 이 물량이 있었는데 거래량은 최근 대비해서 그래도 조금 육십오만 삼천 주가 좀 나왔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헬스케어도 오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어요. 외국인 만 구천 주, 기관 십만 주, 기관 십만 주 중에서 금융투자가 약 이십만 주 들어왔고요. 사모펀드가 십이만 주를 매도했습니다. 연기금 만 사천 주, 투신 오천칠백 주, 보험 천사백칠십팔 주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한 달 기준 셀트리온과 마찬가지로 개인이 오십구만 주를 매도하고 있고요. 이 물량을 고스란히 외국인 삼십육만 주, 기관 이십오만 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기관 이십오만 주 중에서 무려 금융투자가 사십육만 주, 이것도 한 달 기준이에요. 사모펀드는 한 달 기준 십구만 주를 매도했고요. 연기금은 만 칠천 주 들어왔는데 얘가 눈치를 살짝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기관 수급의 중심은 연기금입니다. 오늘 미디어에서도 그 부분이 또 언급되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개인만 털리고 있다는 거고요. 한 달 기준 약 십만 주, 아, 오십구만 주고 오늘 십만 주, 어제 십오만 주 개인이 매도하고 있습니다. 자, 물량 가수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제약.
오늘 쌍끌이 매도가 나왔고요. 외국인 삼만 이천 주, 기관 만 오천 주입니다. 기관 만 오천 주 중에서 사모펀드가 오만 삼천 주 매도를 했어요. 금융투자는 약 사만 주를 담았습니다. 한 달 기준 개인은 육만 주 매도, 외국인은 이만 오천 주, 기관은 사만 주 매수. 기관 사만 주 중에서 금융투자가 팔만 주, 연기금이 칠천이백 주 매수고요. 사모펀드는 사만 사천 주 매도입니다. 오늘 개인이 약 오만 주, 사만 구천 주 들어왔습니다. 오늘 코스피에 특이한 면이 있었는데요. 기관이 무려 일조를 들어왔어요. 일조 한 오백억 가까이. 그중 금융투자가 무려 구천사백억을 들어왔습니다. 보험 사백억, 투신 육백억, 사모펀드 칠백, 칠백억, 연기금은 육백육십억 매도했는데 이런 물량 크게 중요하지 않고 무려 금융투자가 구천사백억, 기관이 일조, 최근에 기관이 일조 육천육백억, 이천오백억, 오천팔백억, 천팔백억 들어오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거래일 연속 오늘 일조로 들어왔고요. 외국인은 관망세 오백억, 한 달 기준 천육백억 매도, 관망세고요. 기관이 일조 칠천억, 개인의 일조 팔천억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오늘 무려 개인이 일조 일천억 원을 매도하였습니다. 이 물량을 최근에 기관이 받아내고 있는 듯한 흐름이에요. 금융투자가 무려 한 달 기준 이조 칠천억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최근 투신의, 최근 그 수급의 기관의 국내 흐름입니다. 코스닥도 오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는데 외국인 천백사십칠억, 기관 이천구백억, 삼천억 정도 들어왔고요. 코스닥에서도 기관이 금융투자가 들어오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쵸? 오늘도 이천사백억 코스닥에서도 금융투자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 달 기준 기관이 칠천칠백억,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개인은 일조를 매도하고 있습니다. 자, 환율을 보게 되면 원화 강세와 맞물려서 조금 더 외국인이 들어오길 바라는데요. 먼저 시장 지표를 좀 보고 가시죠. 환율이 천이백칠십이 원이에요. 많이 떨어졌죠? 원화 강세라는 겁니다. 즉 천사백 원, 그죠? 그 기준점이 왔었었는데 천이백칠십이 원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 부분에는 당연히 달러가 백사 점 공일로 좀 떨어졌죠. 그리고 엔화에 대한 강세, 일본의 기준금리 인상이 있었는데 오늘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달러의 약세, 원화에 대한 강세, 그리고 일본에 대한 기준금리 인상, 그리고 유가는 칠십구 점 오육, 팔십 불로 다시 좀 반등해 있습니다. 얘가 많이 튀면 물가는 잡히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원화 강세로 인해서 수급이 조금 기관이 들어오는 듯한 부분이 드는데 중요한 건 외국인이 들어와야 되겠죠. 외국인은 한 달 기준 관망세입니다. 해외 증시를 보게 되면 니케이 영 점 일육 상승, 상해 영 점 구팔, 항생 영 점 사사 하락, 영국, 프랑스, 독일 영 점 팔, 영 점 영오, 영 점 오삼 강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영 점 이일, 영 점 오삼, 영 점 오구. 전반적으로 전 세계 증시가 약보합권, 강보합권, 즉 현재 박스권 흐름을 기술적 반등 나오고 보이고 있습니다. 힘이 없죠. 거래량 자체도 현재 시장에 없는 부분입니다.
자, 최근에 중요한 흐름이 감지가 되고 있어요. 입국, 입국 문 여는 중국, 중국발 문 좁히는 일본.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일본, 일본이 또 이슈가 많이 중심에 돼 있었고요. 중국이 문을 연다. 시장이 다른 흐름이 충분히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예상될 수 있습니다. 중국이 밑장을 열어버리면 물가에 대한 부분, 중국의 물품이 안 들어가는 제품이 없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연준의 스탠스도 맞물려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아까 언급드렸던 우크라이나, 중국, 원유, 그중에 중국이 빗장을 열어제끼면 매크로 증시에 있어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 부분은 추가적으로 계속되는 모니터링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석달새 일조 삼천억 판 연기금, 포스코 네이버는 샀다. 자, 포스코 네이버, 아모레퍼시픽, 삼바, 엘지생활건강. 자, 그리고 바로 연기금 삼성바이오로직스 천오십칠억 원, 셀트리온 육백팔십삼억 원 등 바이오주 비중도 늘렸다. 증권업계에선 내년 셀트리온과 삼바의 미국 시장 바이오시밀러 출시 이벤트를 기대하고 있다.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에도 내년 두 종목의 영업이익은 각각 육 퍼센트, 셀트리온은 삼십일 퍼센트 늘어날 전망이다. 내년도에 첫 번째 바이오시밀러 램시마, 허주마, 트룩시마를 넘어서는 자체적으로도 더불어서 휴미라, 아일리아, 스텔라라가 열리게 됩니다. 첫 번째 물결을 넘어서는 두 번째 물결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정말 큰 시장이 열리는 거고요. 자, 여기서도 언급되고 있어요. 자, 한국제약바이오 특허만료 블록버스터 신약 군침이다. 자, 그러면서 바로 언급되고 있죠. 바로 휴미라, 휴미라 미국 시장 하나만 이십 조가 넘어가고요. 스텔라라와 아일리아도 특허가 풀립니다. 셀트리온의 제품들이 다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매출액이 삼 조 기준점, 영업이익 일 조를 넘어가는 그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삼, 사 병까지 진행된다면 충분히 시가총액에 대한 변환점이 기준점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미디어에서 또한 칼바람 몰아친 제약바이오 엠앤에이가 꿈틀거린다. 즉 자본이 멈췄다가 다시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죠. 시장에 대한 그런 매기가 들어가면서 좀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거죠. 판이 좀 짜질 수가 있다. 실물 그런 바이오 부분에서도 기업 틀에서도 특허 만료 신약에 군침을 기울인다. 올해 글로벌 제약바이오 기업 백십구 곳 정리해고, 네, 십일월에만 이십삼 곳 인원 감축, 내년도 칼바람. 그러나 셀트리온은 계속해서 인원을 늘려가고 있고요. 이천 명까지 글로벌 생명공학센터 완공을 앞두고 있고요. 삼 공장 또한 완공을 앞두고 있죠. 그렇죠? 우리는 투자가 끊임없이 집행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기 때문이죠.
실탄 확보한 제약바이오 엠앤에이 활기 찾을 것. 그러면서 국내 제약바이오 선두에 있는 셀트리온이 내년도 미국 시장을 준비하고 있다 라고 해서 미디어에서 계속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휴미라는 사보험사, 피비엠사에 등재가 되는 게 무척 중요합니다. 고농도 그리고 교차 처방, 구연산염을 제거해서 통증 또한 없앴죠. 스텔라라와 아일리아까지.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직판으로서 볼륨 경쟁력을 가져서 분명히 우리 셀트리온의 또 다른 레벨업이 될 수 있기를 무척 기대가 되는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자, 항암제 한 개 해결하는 이중항체, 제약바이오 새 먹거리로 부상한다. 차세대 먹거리 된 이중항체. 첫 번째는 에이디씨예요. 그리고 이중항체, 병용요법으로 투여하는 삼 세대 항암제 때문 셀트리온 동아에스티 기술계약 체결하였다. 항암제에 대해서 자가면역 질환 이후에 바로 하나의 또 심장인 항암제의 폭발적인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트룩시마, 허주마, 그리고 이번에 바로 시장 출시를 한 베그젤마, 여기에 에이디씨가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점으로, 그리고 이중항체에 대한 또 결과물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중요한 건 그 전에 에이디씨에 대한 결과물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느 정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요. 셀트리온은 현재 이중항체 기술에 대해서 전임상을 시작으로 이중항체 항암치료제 개발에 착수한다. 미국 에이프로 코퍼레이션과 공동 개발하고 있는 치료제 첫 번째 milestone을 지급하였다. 헐투 양성 유방암과 위암을 적응증으로 하는 이중항체 치료제로 milestone 공동계약을 맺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셀트리온은 계속해서 투자가 되고 있다. 항암제의 패러다임은요, 현재 면역관문 억제제 옵디보와 키트루다가 꽉 잡고 있습니다. 얘의 시장 규모는요, 상상을 불허하게 될 거예요. 왜? 아까 방금 전에 시작과 함께 병용 임상이 대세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얘를 투여하게 되면 얘 함께 지난번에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암세포가 주위에 공양, 종양 미세환경이라고 하는 그런 걸 뿌려버려요. 그러면 암세포는 숨어버립니다. 그물을 뿌려서. 그러나 이 면역관문 억제제를 투여하게 되면 이 그물을 치워버리죠. 그리고 여기에 뭐가 투여가 되죠? 케미칼 항암제, 독성 항암제 일 세대 표적 항체. 자, 그리고 면역관문 억제제는 기본 인프라. 자, 그 다음 에이디씨, 항체 약물 접합체, 이중항체. 자, 이런 병용 임상이 대세가 되기 때문에 셀트리온은 이 부분에 정말 많은 투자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가 무척 밝다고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은 중요한 기준점이 되고 의미 있는 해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램시마 에스씨 셀트리온 들고 이십팔 조 도전장이다. 바로 미국 시장이죠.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 완료. 삼 상에서 유효성, 안정성 결과를 확보하였다. 미국 시장의 신약으로 이천삼십팔 년도까지. 자, 셀트리온 제가 지금 들은 부분만 말씀을 드려도 정말 무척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물량 뺏기지 말고 이 가격대에서, 자, 보이시죠? 사월 달부터 얘네들이 무려 개인의 육백만 주 이상을 외국인과 기관 계좌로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말만 외국인과 기관이지 선수들과 세력들이죠. 그리고 그 중심에 연기금이 있습니다. 물량 털리지 마시고요. 물량 모아가시길 바래요. 외국계 계좌로 계속 넘어가고 있으니까. 거듭 언급드리지만 이때랑은 이천십구 년도 매출액 일조예요. 지금은 이조 오천억, 사천억. 내년도엔 삼조가 넘어간다. 삼조 기준점이다. 좀 내려갈 수도 있고 지켜봐야 되겠죠. 영업이익은 일조가 넘어간다. 이미 회사 가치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기서 모아가겠죠. 털리지 말고 사 년 동안 절어도 팔 개월이면 끝내버립니다. 삼, 사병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치지 말라고 하는 거고요. 자, 휴미라 대체 가능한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알보텍 제출, 에프디에이 조치 날짜 획득하였다. 자, 그래서 알보텍이 살짝 delay가 됐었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삼 일까지 신청에 대한 결정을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 재검사 일정을 잡기 위해 에프디에이와 협력하고 있다고 알보텍은 언급했다. 그래서 사월 십삼 일 신청에 대한 결정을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알보텍, 얘 또한 고농도죠. 현재는 삼바와 셀트리온, 그리고 오리지널이 휴미라. 여기 알보텍 중요한 건 원가 경쟁력을 가지고 있느냐, 사보험사에 등재가 되느냐가 시장 파이를 가늠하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중심이 될 거고요. 눈 질끈 감는 주사제 이제 그만. auto-injector 개발에 힘쏟는 업체들. 자가주사 두려움 덜어주는 자동 주사 장비 셀트리온 개발 박차다. 자, 그러면서 자, 보통 auto-injector란 말 그대로 자동 주사 장비를 뜻한다. 최근 사용 편의성에 힘입어 전 세계적으로 auto-injector 적용하는, 적용하는 의약품이 늘어나는 추세이다. 바이오의약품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주사제로 개발되는 만큼 신약 개발 시 auto-injector 제형 개발을 통해 환자 접근성을 높이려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다. 약액이 미리 충-, 충전되어 있는 제형을 prefilled syringe라고 부른다. Prefilled syringe는 환자가 주사 바늘에 대한 공포를 느끼는 경우 사용이 어렵고 실제 찔림 사고가 발생하기도 한다. 특히 손가락 관절이 아픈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는 자가 투여가 어려워 찔림 사고나 투약 오류가 자주 발생한다. 그러나 prefilled syringe를 auto-injector에 장착하면 주사 바늘이 보이지 않아 공포감이 덜하다. 환자가 auto-injector를 주사 부위에 밀착시킨 후 작동 스위치만 누르면 가려져 있는 주사 바늘이 튀어나와 약물이 자동으로 피부로 주입된다. 약물 투여에는 바늘이 자동으로 안쪽으로 들어간다. 셀트리온 제약의 경우 이천십구 년부터 램시마 에스씨의 prefilled syringe와 auto-injector 완제 생산 설비를 함께 도입했다. 이를 통해 의약품 생산 포트폴리오를 주사 제형 분야로 확대해 다양한 글로벌 의약품 시장 수요에 적극 대응하겠다는 전략이었다. 더불어서 악템라 바이오시밀러를 auto-injector 제형의 개발도 진행 중이다.
지난 구월 식약처로부터 prefilled syringe와 auto-injector의 약동학 및 안정성을 비교하는 임상일상 시험을 허가받았다. 현재 건설 중인 상, 인천 송도 삼 공정에도 auto-injector 생산 설비를 포함한 완제 생산시설을 갖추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다. 자, 이제 피하주사 제형, 거기에 바로 auto-injector까지, 여기에 램시마 에스씨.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에스씨 피하주사 제형에 대한 원천 기술, 그리고 현재 주가에 대한 위치, 우리가 쫄릴 이유가 단 일도 없다. 심지어 시장이 완전히 빠그러질 때, 망가질 때도 셀트리온은 먼저 빠져서 바닥에서 잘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금의 주가 하락은 큰 의미는 없다. 이제 올라갈 시기를 차분하게 기다려야 되지 않, 차분하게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을 기다리며.